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양정입니다. 저는 지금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에 나와 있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영상 똥본위화폐 혹시 기억하시나요?
울산과학기술원에 있는 과학이일상으로들어오는집, 일명 과일집에는 똥을 화폐로 바꿔주는 화장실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대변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를 또 화폐로 활용하는 똥본위화폐. 오늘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유니스트의 교수님이시자 또 사이언스 월든 센터장 똥본위화폐 책임 연구자이신 조재원 교수님 만나뵈러 갈게요. 함께 가시죠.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똥본위 화폐에 대해서 너무나도 궁금증이 생겨서 유니스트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교수님, 저희 똥본위화폐 영상을 촬영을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혹시 그 영상 보셨어요?
네. 네, 보내주신 거 맞습니다.
어, 그렇구나.
네.
혹시 저희 채널명이 어떤 건지는 기억하시나요?
어, 동서발전이라는 것만 <laughs> 알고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국동서발전 맞고요.
네, 네.
혹시 좋아요와 구독은 누르셨죠?
네, 당연히 했습니다.
그러면 댓글은?
네. 안 남겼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교수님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약속하셨어요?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저희는 조재원 교수님을 좀 찾아뵀는데 저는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평소에 누는 대변을 에너지로 만드는 것도 굉장히 신기했지만 이걸 또 화폐로 활용하는 똥본위 화폐가 있다라는 게 되게 신기하고 궁금했어요. 오늘 좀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어떤 건지 한번 제대로 알아보러 갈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교수님의 설명부터 들으러 가시죠.
유니스트 사이언스 월든 조재원입니다. 오늘 똥의 팩트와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수세식 화장실을 사용하면 한 번에 내리는 물이 어느 정도 된다고 혹시 생각하세요?
물이요?
네.
일 리터는 되지 않을까요? 물, 오, 네.
일 리터요? <laughs>
많이 내려가지 않나요? 보통 물을 많이 내리면?
네, 십 리터 정도 됩니다.
십 리터요?
네, 네. 십 리터에서 십삼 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하루에 똥은 한 번 정도 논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에 오줌은 하루에 여섯 번에서 열세 번 정도 논다고 합니다.
음.
하루 물 사용량이 삼백 리터 정도 됩니다. 삼백 리터에서 백 리터 정도는 이 변기에서 내려가는 물입니다. 이 똥과 함께 내려간 물은 하수처리장이라는 곳에 이제 가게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 하수처리장에서 아무리 깨끗하게, 아무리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어, 과학적으로 처리한다고 해도 여전히 오염물질이 남아서 강이나 바다를 오염시키게 됩니다.
이것도 엄연한 팩트죠, 그죠?
네.
그러면 똥에 숨겨진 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 그 얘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자 하는 건데요. 진실을 좀 제대로, 제대로 이렇게 한번 밝혀내자라는 것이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제 똥의 진실을 얘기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든 공간이 하나 있어요. 사이언스 월든 유니스트에서 만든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과일집입니다. 이 과일집은 뭐냐면 사람들한테 아무리 똥이 유용하고 우리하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우리 몸에 어, 때로는 좋은 영양분을 뽑아내주기도 하고 면역도 된다라고 설명해도 그냥 들어오니까 빨리 누군가 이렇게 음, 처리해 주세요라고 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것을 제대로 경험하게 해드리고 똥의 진실을 한 번쯤 음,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곳이 과일집입니다. 이 공간의 이름이 왜 과일집이냐? 과학이 일상으로 들어오는 집입니다. 과학이 똥의 진실을 밝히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이죠. 과일집에는 화장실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수세식 화장실이 아니라 과일집에는 비비변기라는 게 있습니다. 비비라는 것은 앞에 B는 꿀벌의 B입니다.
음.
다음 두 번째 V는 비전의 V입니다. 꿀벌처럼 소중한 것들을 모으고 서로가 나누자라는 의미의 비전을 가지자라는 뜻에서 BeeVi 화장실이라고 붙였습니다. 이 BeeVi 화장실은 아까 수세식 화장실이 십 리터 정도 물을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BeeVi 화장실은 똥을 누면 일 리터, 오줌을 누면 영 점 오 리터 정도만 씁니다. 그리고 이 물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똥과 함께 이 과일집에 있는 실험실로 이렇게 운반이 돼요. 그럼 실험실에는 소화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면 이 미생물들이 똥을 먹고 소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미생물 소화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똥뿐만 아니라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도 소화를 해냅니다. 그리고 나서 메탄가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 메탄가스가 에너지가 되고 바이오가스가 되고 천연가스가 되고 전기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음.
과일집은 이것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겁니다. 하루에 한 사람이 약 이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정도의 똥을 누는다고 합니다. 그럼 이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누면 여기서 생기는 메탄가스는 이십 리터에서 오십 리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이십 리터와 오십 리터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전기의 양은 영 점 이 킬로와트 아워에서 영 점 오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 승용차, 전기자동차 있죠.
네.
이것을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음.
또 다른 것과 비교해보면 우리나라 전체 사 인 가구 평균 하루 전기 사용량이 약 십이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어, 어느 정도 이렇게 감을 잡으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좀 똥을 좀 많이 누시는 분도 있잖아요.
음. <laughs> 네.
한 오백 그램 정도 누신다 그러면 영 점 오거든요. 그럼 사 인 가구면 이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그렇게 적은 양이 아닙니다.
음.
그러면 이게 전 국민이 하루에 한 어느 정도 똥을 누느냐 다 모으면 일만, 일만 톤 정도의 똥을 눕니다. 그걸 불가능하겠지만 모두 다 전기로 바꾼, 전기로 바꾼다면 일만 메가와트 아워 정도 됩니다.
음.
이거는 우리나라 전체 사용량의, 전기 사용량의 영 점 칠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똥을 가지고 에너지를 만든 다음에 여전히 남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가지고 퇴비도 만듭니다. 우리가 과학, 과일집에서는요. 그럼 이걸 가지고 도시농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수세식 화장실에서 내려버리지 않고 쓰면 물이 아껴지죠. 그 다음에 에너지를 만들 수 있고요. 퇴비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수처리장을 대폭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 하수처리장으로 들어가는 오염원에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 똥오줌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큰 하수처리장을 운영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약품도 써야 되고 전기도 또 써야 되고 이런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만약에 BeeVi 화장실을 쓰면 확 줄여버릴 수 있으니까 이 가치가 생기는 거잖아요. 마땅히 생기는 가치가 생기면 그 가치 때문에 그냥 돈을 들이는 거죠. 우리가 실험적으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돈을 들이는 것, 이것을 우리는 똥본위 화폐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누는 똥이 가지는 가치를 우리는 십 꿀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거든요. 우리 그렇게 합시다라고 믿, 믿는 겁니다.
음.
그럼 십 꿀에서 꿀은 화폐 단위예요. 아까 BeeVi 화장실에서 B는 꿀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 어, 똥본위 화폐의 단위도 꿀입니다. 그래서 십 꿀을 드려요. 그럼 십 꿀의 가치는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세요. 저한테 십 꿀은 한 얼마 정도 돼요? 뭐 천 원이에요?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십 꿀은 물을 아끼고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고 하수처리장을 줄이고 환경 오염을 막고 퇴비도 만들어서 우리끼리 믿음이 증가되고 그다음에 기후변화도 막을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아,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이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떠오르는 가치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십 꿀을 매기는 겁니다.
아, 이걸 십구로 합시다 라고 약속을 한 다음에 이것을 비교해서 밥 한 그릇이 얼마일까? 설렁탕 한 그릇이 얼마일까? 커피 한 그릇, 커피 한 잔은 얼마 정도 될까? 이렇게 상상하는 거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면 새로운 소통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게 똥이, 똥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똥에 대한 진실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순간, 잘 보이지 않았던 진실, 이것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나의 친구처럼 받아들이는 순간 생길 수 있는 가치라 이런 거죠.
음.
이게 똥본위 화폐입니다. 똥본위 화폐는 플랫폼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실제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팩트죠.
네.
구영리에 가시면 커피를 사 드실 수 있는 가게도 있습니다.
음.
엄연한 사실인 거죠. 현실이고요. 하지만 똥본위 화폐에는 어떤 철학이 담겨져 있습니다. 십구를 누구한테나 드립니다. 똥을 누는 사람이면 누구나 드리는 이런 어, 개념이 기본소득 똥본위 화폐입니다. 가장 소중한 어떤 돈을 자연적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칠 퍼센트씩 사라집니다.
음.
사라지는 돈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어요?
음.
그래서 칠 퍼센트 사라지면 한 달이 되면 사라집니다, 돈이요. 오늘 받은 돈은 한 달 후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 돈을 굳이 모을 필요가 없습니다.
음.
돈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아, 미래를 위해서 내가 이 돈을 모아야지, 저축을 해야지, 투자를 해야지, 부동산을 사야지, 주식에 투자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이 돈은 그런 돈, 다른 돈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하지만 우리만의 가치가 있다라고 믿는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가장, 가장 자연적으로 돈을 설계하면 사람들이 그 돈을 가지고 자연스럽게 소통한다라는 거죠. 그 가치는 똥에 있고, 똥은 누가 누죠? 사람이 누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래서 사람의 사람, 인간 본연의 가치를 서로 믿고 그 속에서 생기는 진실 속에서 어, 소통하는 돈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똥본위 화폐의 철학이고, 이 똥본위 화폐를 실험하는 곳이 과일집이고, 그 과일집에 숨겨진 것은 똥의 진실이라는 거죠.
음.
이것을 연구하는 곳이 유니스트에 있는 사이언스 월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똥과 연관된 물의 진실, 물의 팩트, 그 다음에 위생이라는 거, 수세식 화장실이라는 어떤 실체, 그 다음에 이것과 연관된 에너지와 미생물, 그 다음에 이것과 연결된 가치, 가치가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만의 똥본위 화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믿는 사람들이 더 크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똥본위화폐는 어, 대중들, 시민들이 합창하듯이 그것을 이렇게 조화롭게 사용할 때, 소통 속에서 사용할 때 더 큰 것이 되고요. 새로운 어떤 이 디지털, 디지털 시대에 어, 위로를 서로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똥본위화폐를 어, 제안드리고 오늘 얘기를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laughs> 조재원 교수님 이렇게 치니까 사실 뭐가 안 나왔어요. 연관 검색어에 이 초록창에 검색을 했을 때 조재원 하면 뭐가 떴으면 좋겠나요?
아, 근데 영어에 안 뜰 것 같고요.
<laughs> 알면 알수록 신비한 발전소 이야기 알쓸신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